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좀비고고요. 일단은 이거부터 까고 사기꾼이 나왔고요. 공개방 입장, 저는 경도. 경, 저는 경도 아니면 점령전을 제일 좋아해요. 나가볼게요. 나가. 공개방 하나밖에 없네. 팀모드 경도. 뭐 이 사람이 안 연기돼. 어, 이 왜 이렇게 안 좋아지? 음, 점령전 할게요. 경도 그냥 하자. 오케이, 드디어 시작했다. 와, 나 진짜 이거 좋아하는데. 좀비 진영. 네, 두 명이면 더 재밌는데. 저기, 어, 이 사람 표시 보이죠? 저기로 가면은, 삐삐삐삐 소리 나면은, 저는 지금 소리가 꺼지고 있어서, 야, 에이면, 야, 뭐라, 저 렉이 걸리는 방이어서, 이해 좀 해주세요. 쉬면 여기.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아, 안 돼. 안 돼. 애는 내가 지킨다. 나는 꼭 여기로 와야 될 거야. 안 오면 난 죽지. 나는 컨트롤이죠, 다그. 쏴봐, 쏴봐. <laughs> 네 시간 봐라. 못 쓰겠지, 못 쓰겠지? 난 절대 여기 못 온다. 무승부로 만들어주지.
Yes! Yes! 이겼다. 인간 이거 껌이죠. 아, 이거 카페테리아. 저는 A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조끼입니다. 살려주세요. 응, 아니야. 아, 겁나 웃겨. 응, 아니야. 아! 안 돼. 좀비. 잠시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잠시 놓쳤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Yes! 인간은 저기 삐삐 소리가 나면은 오, 이상한 소리 나. 오, 무서워. 바로 가깝네. 뒤로. 아! 무슨 부예요, 이건? <laughs> 아, 겁나 웃겨. 이번에는 공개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어, 만들어.
그리고 뭐 에피소드, 에피소드 재밌지. 전 에피소드하고 쓰리가 재밌더라고요. 어, 튀어. 저 뭐냐? 옷 입기. 아, 뭐야, 너 골랐는데? 그 사람이 추방한 건가? 어. 뭐냐? 이게 뭐야? 뭐죠, 저거? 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어래. 아, 무서워. 아, 꿈에 나올 것 같아. 렉인가? 오, 됐다. 저 메딕입니다. 저 메딕을 평소에 많이 해봐서 잘 알고요. 저 그리고 저번에 좀비고, 어우, 어우, 렉이 아예 저 사방팔방이네. 멈출 수, 있... 얘도 좀비야? 얘도 좀비지? 오케이. 아, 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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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왜 이렇게 커졌어? 아! 아! 야, 뭐야, 쟤 왜 이렇게 세냐? 얘 누구야, 이름? 백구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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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인 줄 알았어. 아, 응? 아, 아, 이거 뭐, 아우, 시끄러. 어우, 씨. 아우, 머리 아파. 안 돼, 안 돼. 아, 이거 하면 안 돼. 음, 점령전이 이거 재밌다. 여기 사람 초대. 제가 원래 유튜브 안 찍을 때 이거 좋아했거든요.
빨리 와라, 빨리. 저 블루팀으로 해야 돼. 그래야지 바로 시작할 수 있어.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잡았다, 팽아. 네가 술래야. 하나, 무궁. 저기 안에 들어있는데. 무궁화 꽃이 하고 있지? 점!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오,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이러면 바로 시작해버리죠? 오, 드디어 왔어. 이 서프트라이트가 사기예요. 보여드릴게요. 딸깍딸깍 딱 하는 게 진짜 사기라니까? 그 멈추기가 능력이 있거든요. 아예 공격을 못해. 응, 안 맞아. 응? 뭐야, 나 왜 이렇게 잘 피해? 응? 낄낄낄낄 낄낄낄낄 낄낄낄. 한 명만 더. 한 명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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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랑, 얘랑, 얘랑, 이 제발 와. 제발 오라고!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오지? 아니, 왜 이렇게 안 오죠? 아, 일 분 지났다. 아, 이거 한 시간이 있어야 되지, 온다. 야. 응, 왜 이렇게 안 와요?
아니, 이 사람들 하고 있는 건가? 이 사람은 친구이다. 아예 일 지웠나 보다. 접었나 보다. 왜 이렇게 안 오죠? 여기서 일단 마칠 건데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칠 건데 좋아요, 구독 꾹꾹 알림 설정 따라따라 눌러주시고요. 오늘 하나 더 할게요. 꼭 봐주세요. 빠이요. 어. 빠염.